양도세 줄이는 필요경비, 발코니 확장 등 인테리어 영수증 꼭 챙기십시오. 어, 이 외에도 이 세금을 줄여주는 필요경비 어떤 게 있는지, 그리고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최근에 좀 새롭게 나오고 있는 임차인 위로금, 어, 임대차 삼 법 때문에 그렇죠. 과연 이런 것도 필요경비가 될 거냐, 어, 여기에 대한 내용도 제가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사 보고 시작하겠습니다. 한국경제 기사고요. 김소연 기자님이 작성, 작성해 주신 겁니다. 구월 이십육일자 기사입니다. 출처 밝히고 이제 광고 없애고 보겠습니다. 자, 집을 팔았을 때 양도 차익이 크면 클수록 양도소득세도 더 많이 내야 된다. 아, 당연하죠. 왜 그러냐면은 이제 누진세 체계로 설계됐기 때문에, 이 누진세가 뭐냐면은 어, 해당 금액이 이제 양도소득이죠. 소득 금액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적용되는 세율이 더 올라가니까 그렇습니다. 똑같이 되는 게 아니가. 아니, 그래서 같은 세율이면은 단일 세율 또는 비례 세율이라고 하고요. 단일 또는 비례. 어, 그리고 이런 경우에 에, 점차 올라가는 거는 누진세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용어 좀 알아두시면은 여러분들이 나중에 세무사님 상담 받을 때라든가 그런 때 좀 좋습니다. 자, 다만 집을 팔 때 양도 차익과 세금을 합법적으로 줄이는 방법이 있는데, 거래 과정에서 발생한 각종 세금 그리고 중개수수료는 물론 집을 수리하는 데 들어간 비용을 증빙하면, 입증을 하면 세무당국에서 이를 필요경비로 인정을 해준다. 그러니까 아무거나 되는 게 아니고 첫 번째 입증을 해야 되고, 두 번째가 세법에서 인정해 주는 걸 해야 됩니다. 아무리 내가 입증을 한다 하더라도 세법에서 인정을 안 해주면은 인정이 안 됩니다. 대표적인 게 예를 들어서 인테리어 비용 중에서 뒤에 하겠지만 음, 뭐 도배장판 이런 거죠. 도배장판을 내가 아무리 카드로 결제를 하고 현금 영수증 받다, 받는다 하더라도 우리 소득세법에서는, 세법에서는 아, 이거는 필요경비 인정이 안 됩니다 라고 하는 거죠. 자, 어쨌든 여기에 대한 내용을 오늘 해볼 거고요. 이걸 통해서 세금을 줄이면은 그만큼 양도소득세가 이제 차익이 줄어드니까 과표가 줄어들고 그에 따른 세율도 줄어들어서 결과적으로는 세부담이 좀 줄어들겠죠. 오늘 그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만 잘 보시면은 제가 봤을 때는 뭐 한 오십만 원 아끼는 건 일도 아니다. 진짜입니다. 아, 그래서 우리는 일단 한 오십만 원 아끼고 시작하자. 자, 부동산 양도소득세 과세표준 계산인데, 어, 조정대상 지역으로 해가지고 이 년이면 보유를 가정했더라고요. 이게 약간 좀 아쉬워요. 이게 그냥 이 년 이상으로 하고 일반 과세가 들어가면은, 어, 뒤에 나오겠지만 이 과표가 삼억 구천칠백오십에서 필요경비 인정 안 됐을 때 인정되면은 삼억 사천칠백오십으로 해가지고요. 이때 세율이 좀 줄어들 수가 있거든요. 어, 그러면 이제 세율도 줄어드는 모습도 좀 보면 더 좋을 텐데, 어, 약간 아쉽긴 합니다. 자, 어쨌든 이거는 굉장히 그 중요한 그 표고, 이 과세, 이 산식도 그러는데 음, 굉장히 친-, 친숙한데? <laughs> 물론 이제 이게 딱 뭐 정해져 있는 거기 때문에 에, 틀에 좀 맞춰가지고 다 비슷하게 나오는데, 제가 보통 강의할 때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 과세 표준은 부동산 양도가에서, 왜냐하면 취득가 빼고 양도가 빼고, 아, 취득가 빼고, 어, 필요경비 빼고 자본적 지출 빼고 공제 빼는데 이렇게, 이렇게 묶어가지고 이렇게 제가 하거든요. 이렇게. 근데 약간 비슷하고, 어, 그냥 우연의 일치겠죠. 자, 어쨌든 그럼 이제 여기, 여기는 표, 여기 항목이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제 내가 좀 양도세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내가 좀 양도세 계산을 좀 해보고 싶다. 아, 라든지, 어, 이게 좀 간단한 거는 내가 홈택스에서 셀프 신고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잘 아시면, 이해하시면 좋아요. 자, 그래서 처음에 일단 양도가에서 시작합니다. 양도가. 내가 판 금액. 그러니까 이제 십이억에 팔았다는 거죠. 자, 그리고 취득가. 내가 팔억에 샀다는 겁니다. 팔억에 사서 십이억에 파니까 사억 차익이 나잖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요 사억에서 이제 세금을, 에, 부과하는 게 맞아요. 그런데 여기에 관련돼서 세법적으로, 합법적으로 뺄 수 있는 금액들이 있습니다. 그걸 많이 빼면 뺄수록 이 나중에 나오는 좀 어려운 말로 과세 표준이라고 하는데 이게 줄어들겠죠. 어, 그래서 이게 줄어들어야 여러분들 세금 자체가 줄어드는 겁니다. 어, 원래는 여기에 이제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있어야 되는데 삼 년이 안 됐기 때문에 장특공은 이제 빵이고요. 어, 그리고 이제 기본공제가 있습니다. 일 인당 이백오십만 원. 그래서 이백오십만 원 빼고요. 아, 정확하게는 여기 인테리어하고 중개수수료 비용 요게 더 위쪽으로 가야 되는데 뭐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예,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에, 필요경비를 인정 못 받는 경우에는 이게 빵이 됐으니까 이제 삼억 구천칠백오십만 원으로 그냥 다 내려와 버리는 거고요. 필요경비를 인정받아서 오천만 원을 인정받았다 그러면은 이제 삼억 사천칠백오십만 원이 되는데, 이때 양도세 세율을 그냥 이 년 미만 해가지고 비례세율, 단일세율 그냥 육십 퍼센트로 했네요. 아, 그러면은 이 삼억 구천칠백오십만 원 중에서 세금이 무려 육십 퍼센트, 이억 삼천팔백오십이 나오고요. 여기에 지방소득세 십 퍼센트가 붙으면은 이억 육천이백삼십오만 원. 아, 그런데 여기 오천만 원을 내가 차감을 하잖아요. 아, 그러면은 과표가 삼억 사천칠백오십으로 줄어들기 때문에 육십 퍼센트 양도세율 적용하면은 최종적으로 이억 이천구백삼십오만 원 됩니다. 자, 그래서 요 두 개의 차이가 얼마가 납니까? 이억 육천이백삼십오에서 빼기 이억 이천구백삼십오 하면은 삼천삼백만 원 이렇게 차이가 나요. 삼천삼백만 원. 자, 지방소득세가 포함되니까 삼천삼백이고 지방소득세가 없으면 당연히 삼천이겠죠. 삼천. 삼천이죠. 삼천. 자, 여기서 계산이 빠르신 분들은 딱 바로 튀어나와야 됩니다. 눈치채셔야 돼요. 이 삼천만 원이 어디서 나온 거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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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천만 원. 여기 오천만 원만큼 필요경비 인정받았으니까 과표가 줄어든 거잖아요. 근데 요 오천만 원에 적용되는 세율이 육십 퍼센트니까 오천 곱하기 육십에 삼천이 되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제가 이거를 왜 설명을 드리냐면 이거를 이해하셔야지 여러분들이 취득세까지 절세의 효과가 얼마나 되는지를 이해할 수가 있어요. 케이스 일 번.
필요경비 인정을 못 받은 경우고요. 네, 케이스 이 번 인정을 받은 경우입니다. 자, 요 차액이 오천만 원이죠. 여기에 적용되는 세율이 얼마였어요? 육십 퍼센트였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인테리어 비용을 내가 많이 받으면 오천만 원 전부가 세이브 되는 게 아니고 오천만 원에 가-, 적용되는 세율 곱해, 곱하, 곱해진 삼천만 원 요만큼이 절세 효과가 있는 거예요. 자, 요거 이해되십니까? 요거, 요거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걸 좀 응용을 해봅시다. 응용, 응용, 응용. 자, 취득세 일 퍼센트, 네, 취득세 십이 퍼센트, 뒤에 이제 부가세 서택스는 다 뺐어요. 자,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육억 이하가 일 퍼센트니까 이게 예를 들어서 일억 일 퍼센트 해가지고 뭐 그냥 단순 계산할게요. 천만 원 할게요. 천만 원. 자, 그런데 십이 퍼센트니까 일억 이천이니까 나는 일억 천만 원에 대해서 전부 다 세금이 절세된다? 아니라는 거죠. 일억 천만 원에 대해서 적용되는 세율까지 곱해줘야 됩니다. 세율까지. 그래서 이 세율이 예를 들어서 뭐 사십 퍼센트다. 그러면은 일억 천만 원에 사십 퍼센트니까 어, 사천사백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따라오셨죠? 어, 그래서 내가 일억 이천만 원을 내더라도 전부 다 세금 줄어드니까 나는 일억 이천 내고 그냥 십이 퍼센트 내고, 어, 이거 살 거야 라고 하다가 지옥을 맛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laughs> 나중에 팔아야 되는 거고요. 판다 하더라도 여기 적용되는 세율이 몇 퍼센트냐에 따라서 적용이 돼요. 사례에 나온 것처럼 육십 퍼센트가 적용돼 버리면 육십 퍼센트 줄어드니까, 어, 일억 천에 육, 육십 퍼센트는 육천 뭐 이 정도 되겠죠. 그런데 뭐 항상 그렇게 적용되는 게 아니니까 이렇게 요것만 적용될 수 있는 거예요. 세이브가. 어, 그래서 마치 뭐하고 비슷하냐면 연말정산에서 환급 백만 원 해줄 테니까 카드 한 천만 원 쓸래? <laughs> 약간 이런 거랑 비슷한 거죠. 예, 그러지 마세요. 직장인분들. 어, 저도 직장생활 많이 했고 십삼 년도 했고, 어, 연봉이 우리 항상 그 많이 받는다 하더라도 그게 몇 개월 안 가잖아요. 지나고 나면 아, 좀만 더 있었으면 더 있었으면 그러잖아요. 끝이 없어요. 영원해 끝이 없어요. 사람 욕심 끝이 없어요. 그런데 그거 연말정산에서 카드 그 소득공제 받으려고 그걸 더 긁는다? 말이 안 되는 거죠. 그 돈 가지고 차라리 주식이나 부동산 사십시오. 자, 어쨌든 요거, 요, 요 표 이해되셨죠? 어, 그래서 요거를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오늘의 핵심인데, 그럼 여기 인정되는 필요경비가 뭐냐, 그럼 도대체. 어, 이걸 알아야지 내가 이제 돈을 버는 거죠. 자, 필요경비가 뭐길래. 자, 그래서 이제 그 내용, 이 세금이 줄어드는 원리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써 있어요.
현행 소득세법에서는 필요경비로 들어가는 부분은 주택 양도차익에서 제하고 소득세를 산정한다. 따라서 필요경비로 인정받는 금액이 많다면 당연히 양도세가 줄어든다. 취득세를 비롯한 주택 취득과정의 비용과 매도 관련 비용, 자본적 지출 등이 필요경비에 해당한다. 자, 볼게요. 잘 보세요. 자, 취득세와 공인중개사 수수료, 농어촌 특별세 등 주택 매수 시점에 발생한 각종 비용이 필요경비의 대부분을 차지한다. 자, 가령 수도권에 있는 팔억짜리 아파트를 구입했다고 가정하면 사백만 원의 중개수수료를 지급하고 이천오십만 원 상당의 취득세 및 지방세교세를 내야 되는데, 여기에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하면 농어촌 특별세 백육십만 원이 추가된다. 자, 요거는 이제 들어가는데 <clears throat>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한 가지 아셔야 되는 게 뭐냐면 중개수수료입니다. 중개수수료. 자, 사백만 원의 중개수수료를 지급했다. 자, 이건 내가 취득하는 거죠. 취득하는 거는 중개수수료 인정됩니다. 당연히 이거는 현금영수증 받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현금영수증 발행을 요청하셔가지고 하시면 되고요. 이제 나중에 많이들 질문하시는 게 뭐냐면, 아, 이건 내가 살 때 그러면 사백만 원 수수료 냈고요. 어, 나중에 내가 여기 살다가 필요에 의해서 전세나 월세 났습니다. 이때 뭐 중개수수료 복비로 백만 원 냈습니다. 그것도 들어갑니까? 그건 안 되죠. 왜냐하면 양도소득세는 취득과 양도에 관련된 직접적으로 인정된 것만 인정이 돼요. 연관된 것만. 전세나 월세 놓은 거는 본인 개인 사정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경우에는 인정이 되지 않는다. 다만 주택 임대사업자 있죠. 임대사업자. 임대사업자인 경우에 임대사업 소득, 소득세 있죠. 소득세. 사업소득세에서 내가 전월세 복비를 빨리 세를 놓기 위해서 많이 좀 해가지고 했다. 그러면 그때는 임대소득세에서 뺄 수는 있겠죠. 양도소득세가 아니라. 그래서 그 두 개는 구분하셔야 된다. 자, 이후 주택을 취득했을 때고, 그래서 이제 보유했을 때는 아예 안 들어가 버리잖아요. 지금 기사에서도. 자, 그리고 이후 주택을 매도해서 발생한 중개수수료, 여기 매도용, 그리고 부동산 컨설팅 비용. 이때는 뭐 상담 받을 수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제가 상담을 하진 않는데 뭐 저한테 상담을 받았다. 어, 개별 상담을 받았다. 그래가지고 뭐 이때는 어, 뭐 요걸 먼저 파시고요. 어, 요런 식으로 하는 게 좀 도움이 됩니다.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어, 그거를 저한테 상담료를 지불한다? 그러면 뭐 제가 그걸 가지고 계산서를 발행해 주거나 아니면 현금 영수증 처리를 해주면은 그거는 들어갈 수 있어요. 예. 근데 이제 저거 컨설팅 비용도 조심해야 되는 게 너무 과하게 하면 안 되고요. 예를 들어서 뭐 통상 뭐 십억짜리 아파트를 파는데 아, 예, 과세당국의 빅데이터라는 거예요. 과세당국 빅데이터에 뭐 예를 들어서 뭐 보통 백만 원, 이백만 원 정도 하는데 어떤 사람이 과하게 이천만 원, 삼천만 원 막 했다. 막 억으로 했다. 그럴 리 없는데. 그러면은 저걸 빙자해서 어 뭔가 좀 다른 구린데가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소명하라고 연락 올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컨설팅을 해줬다. 컨설팅을 해주면은 거기에 대한 뭔가, 어, 증빙 같은 게 있, 있으면 좋아요. 예를 들어서 뭐, 어, 몇십만 원 얼마 안 하고, 어, 구두상으로 그냥 만나서 대면 상담으로 끝났다. 그러면 그냥 그걸로 끝날 수 있는데, 굉장히 금액이 크고 뭐 그렇다 그러면은 좀 뭔가 페이퍼라든가 리포트로 해가지고 좀 컨설팅을 해주는 게, 어, 훨씬 서로가 안전합니다. 아씨, 말하고 보니까 해야 되나? <laughs> 내 거 법인으로. <laughs> 가끔 이렇게 그 이메일이나 댓글로 문의 주시는데 제가 지금 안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거는 좀 양해 말씀드리고, 가끔 가다가 저를 아직도 세무사님, 세무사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저는 세무사 아닙니다. 그냥 평범한 주택임대사업자고요. 평범한 개인입니다. 어, 다만, 어, 제 법인이 있고, 어, 이제 조만간 오픈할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제가 컨설팅을 아예 네이버 플랫폼을 태워가지고 한번 해볼까라는 생각은 있긴 있습니다. 이게 네이버를 중개를 끼고 하는 거죠. 자, 말이 좀 옆으로 샜는데 다시 또 돌아와서, 자, 어쨌든 요것도 컨설팅 비용도 잘 활용하시면 좋아요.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세무사님한테 상담을 받고 세무사님한테 절세 관련된 성-, 컨설팅을 받았다. 그거 증빙 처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무사님 같은 경우는 전문 자격사이시기 때문에 백 퍼센트 현금 영수증 발행하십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그냥 깔끔해요, 그게. 그래서 내가 한번 상담도 받고, 어, 비용도 좀 줄이고. 자, 백만 원 내가 상담료를 냈습니다. 컨설팅비 냈습니다. 세금 얼마 줄어듭니까? 만약에 사십 퍼센트 구간이라고 합시다. 얼마 줄어드는 거예요? 우리 조금 전에 했는데. 백만 원 줄어드는 비용에서 적용되는 구간 세율이 사십 퍼센트라면 곱하기 영 점 사 해가지고 사십만 원. 사십만 원 정도 내가 세이브하니까 육십만 원으로 내가 상담 받는 거죠. 우리 조금 전에 했잖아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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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그러니까 내가 백만 원에 대해서 백만 원 전부가 나가는 게 아니라 이 적용되는 세율 구간만큼은 내가 세금에서 줄어드는구나. 그러면 실제로는 내가 백만 원이 아니라 육십만 원 정도 내가 상담 받는 거구나. 그런데 내가 육십만 원 상담을 받고 뭐 한 천만 원 세이브했어. 아, 그러면 저는 무조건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아, 저 말고 여기 우리 그 다른 세무사님 가시라고요. 어, 저는 세무사 아니고. 그래서 우리 채널에 나왔던 명사초청 특강에 나오셨던 분들 연락처 다 있고 하니까 그런 것도 한번 해보세요. 어, 제가 그분들한테 하고 나서 뭐 돈 받고 그런 거 없습니다. 대신 제가 그 말은 하죠. 제 채널에 나와서 강의 잘해달라고. 오케이. 어쨌든 어, 중개수수료, 부동산 컨설팅 비용, 그리고 인지세 등도 필요경비로 인정받아서 양도차익이 차감된다. 자, 조금 이슈가 되고 있는 게 요거예요. 최근에는 주택임대차 보호법 개정으로, 임대차 삼 법 개정으로 계약갱신 요구권이 강화돼서 집주인이 세입자의 이사비용을 부담하는 경우가 많아졌다. 이사비용 또는 뭐 위로금, 뭐 명목은 뭐 여러 가지가 있죠. 이 역시 계약서의 내용을 기재하는 등 증빙 가능한 서류가 있으면 필요경비로 인정받을 수 있다.
자, 이렇게 나왔는데, 어, 제가 이게 좀 찜찜해서 우리 그 얼마 전에 명사초청 특강에 나오셨던 그 안준혁 세무사님한테 한번 문의를 해봤습니다. 어, 마침 다른 일로 제가 좀 통화할 일이 있어서 어, 가지고 이제 생각이 나서 그냥 생각난 김에 한번 여쭤봤는데, 어, 관련된 예규라든가 그런 거 좀 현재 그 상황을 좀 말씀해 주시면서 이건 좀 이슈가 있다. 어, 왜 그러냐면 단순히 계약서에만 이렇게 쓴다고 되는 건 아니고 어, 실제 그거를 입증을 해야 되고, 만약에 저걸 한다면은 저 돈을 받는 임차인 있죠. 임차인도 세금 신고가 들어가야 돼요. 원천 징수해야 돼요. 주는 사람이. 그러니까, 어, 집주인이. 그럼 보통 이 경우에는 어쩌다 한번 생기는 금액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자 소득도 아니고 배당 소득도 아니고 양도소득 당연히 아니고 그 반, 저 위로금을 받는 임차인 입장에 생각해 보시라고요. 그러면 기타 소득으로 되는 거예요. 기타 소득으로. 저거를 뭐 매번 계속적 반복적으로 할 수는 없잖아요. 사업소득 아니죠. 저걸 사업소득으로 했다면 정말 약간 좀 나쁜 사람이고요. 그래서 어쩌다 한 번씩 발생하기 때문에 기타 소득을 해야 된다. 그러면은 보통 사 점 사 퍼센트 떼, 떼거든요. 예. 저게 필요경비가 인정이 되는지 모르겠네요. 또 기타 소득 같은 경우에. 어쨌든 이제 그런 내용들을 좀 말씀해 주셨는데, 에, 제가 한번 여쭤봤어요. 그래서 세무사님은 실무하실 때 어떻게 합니까? 그랬더니 안 넣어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그만큼 인정받기 어렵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인정받을 줄 알고 넣었는데 인정 못 받으면 나중에 가산세, 과소신고 가산세 낼 수도 있고 하니까 이슈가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어, 제가 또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는, 어, 시월 달에 안준영 세무사님 모시고, 어, 관련된 내용, 증여 관련된 내용 저희가 들을 거기 때문에 날짜도 오늘 정했어요. 어, 시월 십사일이니까 막간을 이용해서 제가, 어, 간단하게 또, 어, 광, 광고 한번 했습니다. 그때 또 많이들 들어보시죠. 자, 그래서 여기까지, 어, 중개수수료, 매도할 때 중개수수료, 컨설팅 비용, 그리고 최근 이슈 되고 있는 거 요거, 요거는 조금 약간 제가 봤을 때 안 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제, 음, 집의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 어, 치른 각종 비용, 이게 이제 자본적 지출을, 요게 이제 인테리어죠, 인테리어. 자, 근데 인테리어 중에서 다 되는 거 아니고, 발코니 확장 비용, 그냥 이거는 몇 개 안 되니까 외워버리세요. 발코니 확장, 어, 샤시 설치, 그러니까 요즘에 좀 구축 같은 거 많이 사는데, 저도 예전에 그 첫 집 산 게 이십 년 된 집이었거든요. 그때 샤시 다 해버렸어요. 어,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샤시는 좀 하시는 게 좋아요. 왜 그렇게 좋냐면은 좀 오래된 집은 샤시 하시는 게 겨울에 <laughs> 훨씬 낫고요. 또 저거 하면은 이 경비도 인정받을 수 있잖아요. 다만 어떻게 한다? 카드 결제 꼭 하십시오. 현금 영수증 받으시거나. 자, 그리고 보일러 교체. 아, 보일러 교체. 보일러 교체만 인정이 되고 보일러 수리는 인정 안 됩니다. 근데 보통 보일러 감가가, 어, 내용연수 연한이 보통 칠, 팔 년 정도 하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그 정도 넘어가면 이제 고장 나면 자주 고장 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매번 고장 나서 수리비 뭐 돈 십만 원씩 계속 빼지 마시고 그 정도 되면 교체해서 한 오십만 원 내시는 게 훨씬 나을 수 있다는 겁니다.
어, 그리고 이제 에어컨도 시스템 에어컨, 요 경우에는 자본적 지출 들어가고요. 이제 특히 요즘에 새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분양 같은 경우에 옵션 비용 있죠. 옵션 비용은 다 취-, 어, 자본적 지출 들어가 버려요. 취득가로 들어가가지고. 그러니까 옵션은 제가 봤을 때 그냥 하는 게 좋아요. 만약에 내가 옵션을 하는데, 어, 이 해당 시행사에서 하는 게 조금 뭐가 마음에 안 든다, 난 따로 하겠다. 그러면은 그때는 이제 개별 건건 다 봅니다. 어, 그래서 건별로 판단합니다. 그래서 그때는 발코니 확장이라든가 샤시 이런 것만 인정된다는 거예요. 아, 표정들이 조금 안 좋으시네. 어, 또 설명드려야죠. <laughs> 그냥 말로 넘어가려고 그랬는데. 자, 그러니까 이제 여기 옵션비가 있었잖아요. 옵션비. 예, 새 아파트. 이때는 옵션비로 하면 그냥 다 인정이, 모두 인정이, 모두 인정. 어차피 취득원가로 들어가 버리니까. 그런데 이걸, 이걸 만약에, 만약에 개별로 하잖아요. 그러면 건별 따로 본다는 거죠. 따로따로. 그래서 이 옵션 중에서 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있는데 얘는 인정, 얘는 인정 안 되고, 얘는 인정, 얘는 안 되고. 그러면 여기 인정되는 것만 들어간다는 거예요. 인정되는 것만. 아까 여기 모두 인정은 얘도 들어가 버리는데. 그러니까 정말 내가 마음에 드는 옵션이 아니다. 그러면 그냥 다 하시는 게 낫죠. 어. 이해되죠? 어, 그래서 어, 정말 마음에 드는 게 아니다. 그러면 옵션은 그냥 다 하시는 게 맞습니다. 이제 좀 표정이 많이 좋아지시네요. 자, 하지만 언제든 집 밖으로 옮길 수 있는 스탠드형이나 액자형 에어컨 설치는 필요경비 인정되지 않는다. 어, 이거는 이제 집 자체 안에다가 집어넣는 게 아니라 어, 그냥 잠깐 이렇게 한, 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보일러도 교체가 아니라 수리했을 때는 해당 사항 없다. 주택과 관련된 세금이라도 재산세 및 종부세와 같은 보유세는 필요경비 인정되지 않는다. 아, 우리 여기 배지 쓰신 멤버분들은 제가 몇 달 전에 재산세, 종부세 같은 보유세 인정받는 거 말씀드렸죠. 다만 그 경우에는 어, 임대사업을 하고, 있, 하고 있는 경우에 임대소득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집은 그냥 집 한 채이면서 실거주로 해서 그냥 하는 경우를 말하는 거고요. 내가 만약에 집이 두 채 이상, 세 채 이상 돼가지고 임대소득 발생했다. 그러면은 그 임대하고 있는 물건에 대해서 재산세, 종부세 나오는 보유세에 대해서는 인정받을 수 있어요. 다만 그건 양도소득세가 아니라 임대소득세. 이걸 이해하시려면은 뭐 종합과세에 대한 이, 내용도 이해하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지금은 말씀 못 드리고, 어, 우리 멤버분들은 기존에 썼던 멤, 어, 절세노트, 멤버십 특강 그 자료 보면서 좀 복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뭔 소리야 하시는 분들은 어, 복습이 좀 충분히 안 됐거나 아니면 뒤에 늦게 들어오신 분들이겠죠. 걱정하지 마세요. 겨울방학 때 한번 특집으로 또 한번 다 열어드릴게요. 어, 근데 이거는 진짜 돈 되는 케이스고, 지금 제가 말로 한 거는.
그래서 저도 내년에는 이 방법을 써먹을 겁니다. 자, 현금 영수증 등 증빙자료 잘 챙겨야 됩니다. 자, 자본적 지출에 해당하는 각종 비용의 근거를 잘 챙겨 증명하면 수천만 원의 세금을 아낄 수가 있는데, 이거 아까 해본 거죠. 어, 요 표에서 해본 거. 제가 이거는 표에서, 어, 설명을 충분히 드렸죠. 오천만 원이면은 오천만 원 전부가 아니라 이때에 적용되는 세율 육십 퍼센트 한 삼천만 원 정도가 세이브된다. 지방소득세 합치면 삼천삼백까지. 그래서 이렇게 다 되는 거 아니다. 그래서 저게 득실이 있기 때문에 잘 따지시는 게 좋고요. 어, 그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문가들은 인테리어 비용, 자, 아, 하나만 더 말합시다. 지금 약간 기자님이 의, 의도하신 것 같은데, 어, 절세 효과를 크게 하기 위해서 육십 퍼센트로 한 것 같아요. 아, 여기 깊은 뜻이 있었군요. 그런데 자, 다시 생각해 봅시다. 반대의 경우도 있겠죠. 양도 차익이 되게 작아요. 뭐 천이백만 원 이하면은 육 퍼센트, 사천육백만 원 이하면은 십오 퍼센트거든요. 그럼 사천만 원 정도 됐다. 그러면은 십오 퍼센트밖에 안 돼요. 사천만 원에 십오 퍼센트면은 육백만 원이죠. 여기 이제 누진공제 빼면은 대략 한 오백만 원 정도밖에 안 돼요. 오백만 원밖에 안 돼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고민되는 겁니다. 아이씨, 그냥 이거 카드 결제 안 하고 그냥 부가세 없애고 그냥 현금으로 할까? 잘 생각하십시오. 제가 뭐라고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 방금 이제 제, 제가 한 말을 이해가 됐다면, 방금 요 표 제가 설명한 게 이해가 됐다는 것이고, 방금 제가 살짝 말한 게 이해가 안 됐다면 다시 처음으로 가서 들으셔야 됩니다. 자, 전문가들은 인테리어 비용을 필요경비로 인정받기 위해서는 증명서류가 필요하다. 어, 영수증을 잘 챙겨야 된다. 어, 그냥 현금 영수증. 그리고 제일 시-, 심플한 거는, 어, 인테리어 업자분한테 하시면서 이 중에서 경비 이 처리되는 게 뭐 샤시하고 이런 게 있으니까 요 부분은 카드 결제 최소한 해주십시오 라고 하는 게 좋습니다. 어, 그리고 인테리어 업자분한테 카드 결제 하실 때 그냥 통으로 하시면 안 돼요. 어, 통으로 그냥 뭐 인테리어비 삼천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그 삼천만 원 중에 항목별로 다 끊어야 됩니다. 아시겠죠? 네, 그렇게 해가지고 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어, 김선영 세무사님은 일부 필요 경비는 요건이 까다롭기 때문에 그 전에 상담을 좀 받는 게 좋다. 어, 이거는 이제 좀 개별 케이스마다 좀 다른 이슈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좀 참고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여러분들이 공사를 좀 크게 했거나 좀 애매한 부분이 있다거나 그러면은 어, 상담 한번 받아보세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상담료도 컨설팅 비용이 들어가잖아요. 어, 그리고 그 상담을 받고 신고 대행을 맡기면 그 신고 대행료까지 들어갑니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그게 더 안전하고, 어, 비용도 줄이고, 어, 훨씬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자, 그래서 이렇게 좀 해보시면 좋겠고요. 어, 관련된 내용 설명드렸으니까 잘 들어보시고 도움 되셨다면, 어, 좋아요, 구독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또 다음에, 에, 관련된 내용 나왔을 때 편하게 좀 여러분들이 받아보실 수가 있거든요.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더 좋겠죠.
자, 이제 일 부 순서를 여기까지 하고 이 부 순서에는 이 양도세 비과세 구억 기준에서 십이억으로 올라가는 거 도대체 언제 나오는지 요거 좀 간단하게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